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달고나 5주차 목요일 욥기 28장 말씀을 통해 많은 은혜 누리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전통적인 지혜의 가르침, 곧 욥과 친구들 모두가 인정하고 있는 보상 교리는 욥이 겪고 있는 재앙과 고통을 설명할 수 있을 만큼 포괄적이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포괄적이고도 신비로운 하나님의 지혜와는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따라서 욥의 친구들이 오로지 자기들만이 참된 지혜를 갖고 있는 양 교만한 마음으로 욥을 비난하며 공격하는 것은 옳지 않음이 분명합니다. 이 점을 부각하기 위해 욥은 1절에서부터 11절을 보면 각종 광물질이 묻혀있는 바위와 땅속 깊은 곳들, 그리고 그러한 광물질을 채굴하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합니다. 욥이 이처럼 광물질 채굴에 대해 상세한 설명을 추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신비로운 지혜를 그런 방식으로 찾을 수 있다라는 점을 입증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도리어 그런 방식으로도 결코 찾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강조하려는 목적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서 욥은 은과 금, 그리고 철과 구리 등을 사람들이 소중히 여기는 주요 광물질로 소개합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모든 금속이 높은 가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에서는 광물질들이 생산되지 않아 타국에서 수입해 와야 했기 때문입니다. 은은 주로 다시스에서 수입하는 귀금속이고 금은 오빌이나 스바에서 수입하는 귀금속입니다. 반면에 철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채굴되는 광물질입니다. 이 네 가지 주요 광물질은 제각기 그 채굴되는 곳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들은 그 구성 성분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같은 장소에서 동시에 채굴되는 법이 없고 묻혀있는 자리와 채굴되는 자리가 제각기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를테면 은을 캐내는 광산이 따로 있고 금을 정련하는 제련소가 따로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철은 흙에서 캐내고 구리는 광석을 녹여서 얻습니다. 광부들은 값비싼 광물질을 캐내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매우 깊은 곳까지 땅을 파고 들어갑니다. 땅속이 아무리 캄캄해도 그 캄캄한 구석구석까지 내려가서 광석을 캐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의 삶에 꼭 필요하고 또 소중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겠죠.
욥은 어둠을 설명하고 강조하기 위해 두 개의 유사한 단어, 어두움과 죽음의 그늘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는 풍부한 어휘 변화를 통해 그 대상을 강조하는 히브리인들의 문학적 기교입니다. 광물질이 묻혀있는 곳은 거의가 사람이 사는 곳에서 멀리 떨어진 곳, 또는 사람의 발이 닿지 않는 곳입니다. 그곳이 어디인지를 발견하게 되면 사람들은 땅 속으로 들어가 광물질을 캐내기 위해 목숨을 걸고 수직 갱도를 팝니다. 그리고 캄캄한 땅 속으로 줄을 타고 내려가서 매달린 채로 외롭게 위험한 일을 합니다. 물론 이처럼 위험한 작업을 하다가 목숨을 잃거나 중상을 입을 수도 있었습니다. 욥은 맹수와 인간의 차이를 광물질의 발견 기술과 그것을 채굴하는 기술에서 찾습니다. 맹수에게는 두 가지가 다 없지만 인간에게는 두 가지가 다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맹수와 인간 사이에 왜 이러한 차이가 생기는 것일까요? 사실 맹수에게는 광물질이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루하루 생명을 지탱할 양식만 있으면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삶의 양상이 훨씬 더 복잡한 인간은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은 보다 풍족하고 편리한 삶을 살기 위해서라도 다양한 광물질을 필요로 하는 존재입니다. 그러하기에 인간은 위험한 줄 알면서도 광물질이나 귀금속이 매장되어 있는 단단한 바위를 부수고 산의 밑뿌리까지 파들어갑니다. 바위들을 뚫고 물길을 터서 각종 진귀한 보물을 찾아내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물줄기가 넘쳐 흐르지 않도록 막은 다음에 땅속에 감추어진 온갖 보화를 들추어냅니다. 이처럼 다양한 채굴 기술들은 창조 세계 배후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지혜를 찾는 인간의 모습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문화적 상상력이 매우 뛰어난 은유적인 표현이 아닐 수 없습니다. 12절을 보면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고 라는 질문은 20절에서 다소 변형된 채 되풀이되고 있는 것입니다. 땅속 깊은 곳에 감춰있는 광물질을 발견해서 채굴하는 인간의 지혜와 명철이 아무리 뛰어난다 해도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데에는 본질적인 한계가 있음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13절에서부터 14절에 참된 지혜가 사람 사는 땅에서 발견되는 것이 아니고 깊은 물과 바다에서도 찾을 수 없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연계와 인간계를 포함하는 피조세계 어디에서도 참된 지혜를 발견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참된 지혜는 하나님의 차원에 속한 것으로 피조세계 너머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참된 지혜는 값을 매길 수 없을 만큼 귀한 것이어서 순금으로도 맞바꿀 수 없고 은이나 오빌의 금 또는 귀한 청옥이나 남보석으로도 그 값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참된 지혜는 또한 황금이나 수정이라도 비교의 대상이 되지 못하고 정금 장식품으로도 그 값을 치를 수 없습니다. 욥은 이렇듯 보석의 종류들을 나열함으로써 아무리 귀한 보석을 가지고 있다 해도 그것으로 참된 지혜를 살 수 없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지혜의 시장에서는 그처럼 귀한 것들조차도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귀금속이나 보석을 가지고 있다 해도 그것은 지혜를 사들일 수는 없는 것이죠. 욥은 마침내 12절과 20절에서 자신이 반복해서 던진 질문들, 곧 지혜와 명철의 자리가 어디인가를 묻는 질문에 최종적이고도 실제적인 답을 이야기합니다. 욥과 친구들을 포함하는 모든 피조세계는 참된 지혜의 자리를 전혀 알지 못하지만 우주 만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은 다릅니다. 그분은 만물의 주인이시기에 오직 그분만이 참된 지혜에 이르는 길을 아시며 지혜가 있는 곳도 아십니다. 참된 지혜는 세상에 관한 모든 것을 안다고 해서 저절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인간계와 자연계의 영역을 넘어서는 곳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된 지혜와 명철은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께 순종하며 악을 싫어하고 멀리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삶의 초점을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 맞추는 사람이요, 언제 어디서나 항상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그분을 예배하고 섬기며 그분께 순종하는 자가 바로 지혜와 명철을 가진 사람입니다. 성도 여러분, 구원에 이른 지혜가 성경으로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의 결과입니다. 영생은 긍휼이 풍성하신 그분의 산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제멋대로 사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심으로 믿음을 불러일으키시고 영원한 사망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의 권위 아래 복종하는 것을 기쁨으로 여겨야 합니다. 그 말씀이 증언하는 바를 깨닫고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역사를 경험하고 온전한 구원에 이를 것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혜의 근원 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어리석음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인간의 어떠한 능력으로도 알 수 없는 참된 지혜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좁은 길, 생명의 길을 잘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겸손한 마음으로 세상 가운데 사람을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내가 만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드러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